안녕하십니까. 송곡초등학교 어, 육 학년 이 학기 칠, 사 시 소금 오름길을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소금 오름길 오십이 쪽, 오십삼 쪽 펴세요. 오십이 쪽, 오십삼 쪽. 그리고 소금 준비했어요. 오늘 배울 학습 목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소금의 구조와 운지법을 알 수 있다. 그리고 바른 자세로 소금을 연주할 수 있다예요. 자, 여러분 오 학년 때 단소를 배운 적 있죠? 단소를 배운 적 있죠? 단소의 운지를 익혀 어, 연주하면 어, 이걸 운지법이 조금은 달라요. 달라요. 자, 그 다음에 소금이란 어, 어떤 악기일까 한번 알아볼게요. 자, 소금은 통일신라 시대를 대표하는 삼 년 삼 죽에 속하는 어, 가는, 관악기예요. 우리나라 관악기 중에서 가장 높은 소리를 낼 수 있으며 음색은 단소보다 맑고 투명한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어, 손가락에 어, 이렇게 위치를 한번 보세요. 잡고 소금을 직접 잡아보세요. 이렇게 지구와 이렇게 음, 그리고 바른 자세로 우리가 이렇게, 자, 왼손은 일공, 이공, 삼공, 그 다음에 오른손 사, 오, 육, 공을 이렇게 막아요, 친구들. 다시 소리 내기 치고, 자, 이렇게 선생님하고 한번 직접 잡아보았어요. 친구들 잡아보았나요? 자, 그러면 자세는 어떠나, 이렇게 자세는 어떤가 한번 선생님하고 또 알아볼 거예요. 자, 자세는 보세요. 입모양. 자, 여기에 어깨를 편다. 어, 뒤에 자, 자세를 연주할 때처럼 어깨에 힘을 빼고 시선은 아래로 봅니다. 입술은 다물고 살짝 양쪽으로 당겨 주름을 자연스럽게 펴주세요. 이렇게 단소하고 똑같죠? 이 부분은. 그 다음에 소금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렇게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자, 소리.
자, 소리 나죠? 소리 이렇게 나지 않도록, 자, 소리, 소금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자, 합니다. 그 다음에 어깨에 힘을 뺀다. 자, 이렇게 어깨에 힘을 뺀다. 어깨에 힘을 뺍니다. 그리고 또, 또 뭐가 있나요? 어, 시선은 아래로 본다. 시선은 아래로 본다. 시선은 아래로 본다. 그리고 치, 어, 치구, 입모양, 어, 입술은 양쪽으로 살짝 당겨 주름을 펴준다. 밑에 그림 있죠? 그림 있죠? 어, 입모양은 그래서 주름을 펴줍니다. 음, 그래서 찾아 들어가세요. 이렇게 삼분의 이 갔다 삼분의 일 갔다가 이렇게 찾아 소리 들어갑니다. 자, 시선은 아래로 보고 어깨에 힘을 빼고, 자, 왼손, 자, 운지법을 익혀보겠습니다. 운지법 익혀볼게요. 자, 엄지는, 엄지는 악기를 가볍게 이렇게 받쳐줍니다. 엄지. 그리고 검지는 구부려 일공. 자, 그 다음에 이공. 약지는 삼공. 막았죠? 소지는 가볍게 옆에 붙여줘도 되고 밑으로 이렇게 이어도 돼요. 이렇게 옆에 두어도 돼요. 이렇게 두고요. 된다. 다음, 자, 자연스럽게 약지를 폈고, 그 다음에 오른손은 보세요. 오른손은 사공. 자, 엄지도 가볍게 밑에 이렇게 받칩니다. 받치고, 자, 사공 위에 이렇게 놓고 오공, 육공. 그 다음에 소지는 가볍게 붙여줘요. 이건 안 내려요. 이렇게 붙여줘요. 그래서 소리 한번 내보겠어요. 자, 소리 내기. 소리 내기 방법. 말하지 않을 때처럼 입술을 다문다. 소금의 지공을 막지 않는 상태에서 입술에 댄다. 막지 않는 상태에서. 이거 막지 않는 상태에서 입술을 댑니다. 그럼 소리가 막 다르죠? 자, 음이 다르죠? 자, 그러면 코로만 숨을 쉽니다. 코로, 코로 숨을 쉬고 입으로 후 하면 푸 하면은 반복 연습합니다. 다시요.
입술은 다물고 다시요. 말하지 않을 때와 같이 말하지 않을 때와 어, 입술을 다물고 코로만 대고, 자, 할 수 있겠죠? 소리 납니까? 친구들? 어, 소리 나요? 어, 다시요. 좋아요. 소리 냈죠? 자, 자, 소금 어, 푸 하고 뱉으면 소리가 나죠? 다음에 운지법을 알아보겠어요. 자, 앞에서 배운 바른 자세와 소금을 잡고 한 음씩 소리 내도록 해보아요. 자, 일공을 막으면 고예요. 자, 고. 고인데 선생님, 선생님은 육 번도 같이 막는다 했죠? 자, 태, 일공이공 막으면 태예요. 선생님은 일공이공 육공 막아요. 자, 황은 일, 이, 삼. 자, 남은 일, 이, 삼, 사, 오. 오른손 두 개. 세 개 보면 청남이라 그래요. 그냥 남이에요. 청남 보세요. 이거예요. 그 다음에 임은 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다 막아요. 자, 막으면 남 일, 이, 삼, 사, 오 남이에요. 자, 어, 그리고 일, 삼, 사, 오, 육 번 막으면 바로 어, 자, 임이에요. 자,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선생님 소리보다 여기 소리 들어볼게요. 좋아요. 태, 황, 남, 임. 자, 불러봤어요. 자, 자, 호흡에 따라 소리가 다르죠? 어, 선생님이 한번 불러봤는데요. 어, 자, 운지법 일공 맞기, 자, 그리고 이공 맞기, 일, 이공 맞기예요. 태요. 자, 요거 익히세요. 눈으로 익힙니다. 일공 맞기, 고, 일, 이공 맞기, 태, 일, 이, 삼, 황. 그리고 자, 일, 이, 삼, 사, 오, 오, 오고 남이에요. 남. 그리고 임, 일, 이, 삼, 사, 오 다 막아요. 자, 보세요. 일, 공, 고, 태, 그 다음에 황, 남, 그리고 임이에요. 소리 한번 들어볼 거예요. 황, 아, 태, 황, 남, 임이에요. 임 좋아요. 임 내려가는 선생님 높이 불렀죠? 선생님은 또 강하게 입김이 세게 불렀어요. 어, 그래서 오늘 운지법을 한번 알아보았어요. 그래, 정간보 보는 법. 자, 정간보 보는 법. 아, 정간보 보는 법 한번 보아요. 자, 정간보 보는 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간보, 어, 정간보. 단소를 연주할 때 정간보를 배운 적 있어요? 없어요? 오 학년 때? 있죠? 그래서 어, 단소 정간은 위에서 아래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는다. 화살표 방향 보이죠? 이렇게 읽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정간, 정간 길이겠죠? 자, 정간 길이. 요거 보세요. 한 박, 어, 한 박을 반을 나눴어요. 요렇게 한 박을 세 번으로, 세, 삼소박으로 나눴어요. 삼소박으로. 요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뭔가, 요거는 끝재료들이라고 해놨는데 뭔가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어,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리고 또 이거는 정간, 정간 길이에요. 정간. 여기 삼소박으로 나눠서 여기에 황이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소박으로 나눠서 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한 박에 한 박씩 하나 둘 셋 이렇게 불면 돼요. 황 둘 셋 이렇게 하면 돼요. 황 둘 셋, 고 둘 셋, 태 둘 셋, 황 둘 셋, 남 둘 셋, 임 둘 셋, 황 둘 셋, 태 둘 셋. 자, 그리고 요거는 뭔가 한번 알아볼게요. 쉼표예요. 쉼표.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비어 있다고 해서 소리를 안 내는 게 아니에요. 이 항이 계속 황, 둘, 셋, 하나, 둘, 셋, 황, 둘, 셋 이렇게 가는 거예요. 소리 내는 거예요. 비어져 있다고 소리 안 내는 게 아니에요. 소리 내는 거예요. 자, 항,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태, 하나, 둘, 셋, 쉼표 이렇게 하면 돼요. 자, 할 수 있겠죠? 자, 박길이 두 박으로 나누어질 때 이렇게 한다는 거 다시 볼 거예요. 자, 한 칸은 한 박이에요. 한 칸, 한 박. 이제 소박 나올 거예요. 자, 소박이 나올 거예요. 소박. 소박은 한 칸을 둘로 나누면 이소박이라 그래요. 이소박. 그리고 한 칸을 세 개 나눴죠. 여긴 세 개 나누면 어 뭐라고요? 삼소박이라 그래요. 삼소박이라 그래요. 선생님이 어, 미안해요. 열두 시간을 민요를 불러서 목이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힘을 낼게요. 선생님 응원해 주세요. 선생님 목이 아주 잠겼어요. 연습해 볼 거예요. 자, 연습해 볼 거예요. 자, 왼쪽에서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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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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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하는 거예요. 자, 정, 정가는 왼쪽에부터 오른쪽으로 이른다 그러고 위에서부터 이른다 했으니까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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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쉼표. 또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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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황, 하나, 둘, 셋, 하나, 둘, 황, 황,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남, 남, 남. 천천히 할게요. 하나씩. 남, 남, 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쉼표. 이, 이, 임, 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어, 읽으면 돼요. 자, 한번 들어볼까요? 자, 고, 고, 고. 선생님이 소리 내고 전문가 소리 들어볼게요. 고. 좋아요. 태. 자, 고 한번 들어볼 거예요. 고. 어, 다시요. 요거예요. 태 한번 볼 거예요. 자, 예. 좋아요. 전문가 들어볼게요. 좋아요. 황이에요. 황 선생님 들어볼게요. 일, 이, 삼. 예. 다시요. 예. 황이에요. 들어볼게요. 자, 요거는 빠르게 하죠. 선생님 길게 불었고. 자, 여기 남이에요. 남. 예. 이렇게 불어요. 들어볼게요. 좋아요. 그 다음에 임이에요. 임. 아, 다시요. 너무 세게 불었죠? 예, 좋아요. 들어볼게요. 자, 연습 이로 갑니다. 연습 푸, 푸, 푸. 뭐예요? 황이에요. 황이에요. 황, 황. 일, 이, 삼. 치공 막으세요. 구멍 막습니다.
소리 안 나는 사람은요, 푸, 푸, 푸를 읽어요. 푸, 푸, 푸. 자, 한번 들어볼게요. 예, 좋아요. 푸태고. 자, 푸태고도 선생님 불어볼게요. 푸, 황. 다시요. 좋아요. 황, 자, 황, 태고예요. 자, 두 번째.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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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고, 태 하면 선생님하고 볼 거예요. 태, 일, 이, 삼 번, 일, 이, 육 번이에요. 자, 좋아요. 들어볼게요. 그 다음에, 아니, 들리죠? 예, 들어볼게요. 보, 예, 삼 번 곡 한번 들어볼 거예요. 보, 보, 보. 자, 선생님 봅니다. 삼 번은 다시요. 좋아요. 자, 사 번 들어볼게요. 어, 잠깐만요. 어. 사 번, 사 번 선생님이 불어볼 거예요. 여기 사 번. 음. 쌤 해봅니다. 음. 좋아요. 불러봤죠? 다음에 연습곡 삼으로 갑니다. 순차적으로 들어볼 거예요. 시간이 없어 들어볼.
자, 소리가 잘 나지 않으면 율명으로 옆에 적혀져 있는 율명으로 읽어봅니다. 좋아요. 자, 고태황 태황남 황남임이에요. 그 다음에 자, 임, 남, 황, 남, 황, 태, 황, 태, 고예요. 자, 선생님 시간 관계상 천천히 하기로 했으니까 선생님 어, 시간 관계상 선생님은 자, 불지 않고 자, 한번 들어볼게요. 자, 앙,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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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고, 자, 여기 선생님 빈칸도 분다 했죠? 하나, 둘, 셋 소박으로 읽으면 되고, 이거 쉼표예요. 그거 하면 이해가 쉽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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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다음에 자, 오, 오, 오. 자, 들어봤죠? 고황태남황이 지고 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여기도 보세요. 중간에 쉼표가 있어요. 오, 왜, 왕, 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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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이렇게 해도 되고 안 불러도 돼요. 자, 이렇게 다시 갑니다. 세야 세야 안 불러볼 거예요. 자, 세야 세야. 자, 태낭고태 고태남남 고낭고고 고태남남 태남고태 고태남남. 여러분 책에 있어요? 고낭고고 고태남남. 아, 있어요. 자, 선생님이 선생님이 지쳐도 어, 한번 불러봤어요. 이제 정리할 거예요. 자, 어, 자, 정리할 거예요. 자, 퀴즈 냅니다. 뭐가 있어요? 소금은 한 개, 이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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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의 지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정을 조정해서 이게 있어요. 이게 무슨 공이라 했어요? 자, 정간보는 위에서 아래로, 오른쪽 왼쪽으로 읽는다 했죠? 정답 볼 거예요. 퀴즈 풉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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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은 한 개의 지구와, 자, 그 다음에 여섯 개의 지공이 있고요. 음정을 조정하기 위해서 칠성공이 있어요. 정간보는 위에서 아래로 읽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어요. 자, 아, 다음에 우리 이거 꽃의 동화 해갖고 여행하고 들어봐야 되는데, 아, 잠시 들어보면서 마칠까요? 너무 길지 않아요? 자, 자, 음, 좋아요. 자, 자, 아, 저 여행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마치도록 하겠어요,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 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